체류형쉼터 크기의 또 다른 주택을 하나만 좀 소개를 해드리죠. 이 집은 주택처럼 집을 만들었습니다. 놀러 다니는 체류형 쉼터의 크기하고 똑같습니다. 삼 점 삼 미터에 십 미터 크기인데요. 크기는 체류형 쉼터이고 체류형 쉼터로 사용하실 뿐만이 아니라 주택으로 사용하셔도 될 만큼 집을 만들었는데, 그래서 외부의 모양부터가 주택처럼 돼 있습니다. 이 집은 아마도 소형주택, 조그만 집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도 적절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, 안에 들어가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 집의 현관문 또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. 현관문도 역시 일 등급 단열을 원하는 문이 되겠습니다. 신발을 벗고 또 방풍실 역할을 할 수 있는 현관이 조그맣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들어와 보시죠. 네, 역시 어, 현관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신발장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문제이겠죠. 그래서 신발장도 적절히 마련을 했습니다. 어, 많은 신발을 보관할 수 있도록 했고요. 신발만이 아니라 화장실에서 사용할 수 있는 휴지나 기타 비품들도 집어넣을 수 있도록 크게 만들었습니다. 삼연동 중문을 사용을 하였고요. 주택에도 일반적으로 삼연동 중문들이 많이 사용이 되죠. 네, 이 집에 대해서 이제 들어오면 다용도실을 하나 만들었는데요. 거울이 보이나요? 네, 다용도실의 의미는 세탁기도 놓고 간단히 샤워도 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해봤습니다. 네, 세탁기를 놓을 수도 있고요. 샤워실로도 쓸 수는 있습니다. 이렇게 구성된 이유는 외부에서 밭에서 텃밭을 가꾸다가 이제 무엇인가를 옷도 갈아입고 외부에 있는 흙먼지도 좀 털어야 되고 할 그런 장소가 필요해서 구성을 한 곳이고요. 들어가면서부터 이제 거실처럼 조그맣게 사용을 할 수 있도록 구성을 했고, 뿐만이 아니라 싱크대도 주택의 큰 집에서 사용할 수 있는 주택에 버금가도록 싱크대를 구성을 했습니다.
여기는 냉장고가 위치할 수 있도록 했고요. 싱크대에서 필요한 전기 쿡탑도 마련을 했고, 역시 싱크볼도 했는데, 네, 요리를 하고 간단히 앉아서 밥을 먹을 수 있도록 또는 차 한잔 마실 수 있도록 이런 시설도 했습니다. 요리를 하는 데 있어서도 필요한 공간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. 네, 이 집에 있어서는 마치 거실처럼 사용할 수 있도록 소파를 놓을 수 있을 만한 공간도 마련을 했는데, 네, 조그만 소파를 놨습니다만은 충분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앉으면은, 소파에 앉으면 텔레비전도 좀 봐야 되겠죠. 네, 그래서 텔레비전을 놓을 수 있을 만큼의 벽면도 구성을 좀 해봤습니다. 전체적으로 보면 이 집은 이제 벽은 벽지고 천장은 원목으로 했는데, 이 원목은 편백 누바입니다. 아, 자세히 보시면 옹이가 하나도 안 보일 텐데요. 옹이가 없는 편백은 상당히 고가의 나무입니다. 쾌적하게 집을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천장에 높은 고를 형성을 했고요. 힐링팬도 만들어서, 네, 아, 저 바람을 사용을 할 수 있으면 여름에는 좋겠죠. 네, 그래서 구성, 구성 자체가 내가 집으로 쓰는 데 있어서 정말 좋은 집이다라고 느끼겠도록 구성을 해봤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열 평이지만 방도 하나 만들었습니다. 방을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방을 사용을 하는 데 있어서 네, 조그만 침대, 그러니까 킹 사이즈 정도의 침대를 놓고도 어, 사용하는데 불편하지 않도록 크기를 구성을 해봤습니다. 물론 집이 열 평으로 구성을 했기 때문에 방을 크게 만들진 않았지만 프라이버시 공간이나 주무실 수 있는 공간으로는 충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구성을 했습니다. 네, 이 곰이 네, 하루 종일 이렇게 앉아 있는 모양인데요. 이렇게 사용 있으면은 내가 편안하게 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이런 방도 구성이 되어 있는 주택이고요. 화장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화장실을 이렇게 보시면 세면대와 변기가 있고요. 그리고 들어가면은 샤워도 할 수 있을 만큼의 여유 있는 공간을 좀 만들었습니다. 샤워를 해도 될 만큼 네, 공간이 어느 정도 되지요. 화장실이 최소 이 정도 공간은 돼야만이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역시 화장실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것은 수납 공간인데, 네, 슬라이딩 수납장으로 이렇게 구성을 했고요.
이렇게 장도 설치되어 있고 샤워를 할 수도 있고 하는 이런 공간이 주택에 있어서는 반드시 필요한 공간인데 얼마나 쾌적하느냐 하는 문제이겠죠. 쾌적하게 잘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이 집은 전반적으로 소형 주택 개념으로 만들어져 있는 집입니다. 크기는 열 평인데요. 체류형 쉼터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. 주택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체류형 쉼터로 사용한다고 생각하면 이 정도 구성, 구성이 되면 주택과 체류형 쉼터로 다 사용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해봤는데요. 열 평이지만 소형 주택으로 손색이 없을 만큼 체류형 쉼터로 사용을 하신다고 그러면은 최상의 품질을 낼 수 있는 그런 주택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 농촌 체류형 쉼터의 특징은 크기가 열 평 안에서 얼마만큼 잘 구성되어 있느냐 하는 문제이겠죠. 그런 면에 있어서 이 집은 굉장히 특화되어 있는 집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 창문 또한 최상품의 창문을 사용했고 이 단열성 또한 일 등급 단열의 중부 일 지역의 컨셉에 맞도록 구성을 했습니다. 이렇게 잘 구성해서 이 집값은 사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. 그렇지만 역시 올해는, 올해 상반기 중에는 이 집은 좀 저렴하게 집을 저희가 제작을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었는데 그 가격이 사천오백만 원이 되겠습니다. 역시 부가세 포함해서 사천오백만 원이면 아마 이 집은 굉장히 가성비로 그리고 훌륭한 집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. 많이 사용해 주시기를 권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